송철호 울산시장이 문화예술교류 협력방안 마련을 위해 이십팔 일 제주도를 방문했습니다. 이번 방문은 울산시가 하반기 시립미술관 준공을 앞두고 세계 자연유산에 문화예술을 더한 제주도와 문화자원을 활용한 협력사업 발굴과 문화예술교류 협력방안 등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송 시장은 이날 오전 제주도청을 방문해 원희룡 도지사를 만나 제주도와 문화예술 분야 교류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. 또 미술 관계자와 간담회를 통해 울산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한 전문적이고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. 울산시 관계자는 이번 방문을 계기로 울산시와 제주도 문화재단, 미술관 등 문화예술기관과 민간 분야 문화예술 교류를 확대하고 나아가 관광산업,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교류협력 사업을 발굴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올 하반기 준공 예정인 울산시립미술관은 육백칠십칠억 원을 들여 중구 북정동 일대에 지하 삼 층, 지상 이 층 규모로 건립되고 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